캐리비안베이 유수풀 튜브를 입으로 불 수 있을까? 둘 다 비흡연자라 폐활량에 좋은 티타남이 직접 불어봤습니다. 유수풀, 호불호 안 갈리고 모두가 좋아하는 시설이죠. 오늘도 최선을 다해 일하는 척하면서 유수풀에서 튜브 타고 둥둥 떠다니고 있었는데 슬슬 양심에 찔릴 것 같아 밖으로 나갔습니다. 그때 문득 아침부터 입으로 튜브에 바람을 불어넣는 lifeguard님들을 생각하니 괜히 도와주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고생하시는 lifeguard님들을 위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려고 마침 바닥에 굴러다니는 아직 바람이 안 들어간 튜브를 잡았습니다. 자리를 잡고 힘껏 불기 시작하는데 하나 부는데 약 3분 정도 걸렸네요. 튜브가 적어도 30개는 넘을 텐데 두 명이 다 하려면 1시간 30분이 넘게 걸리는군요. 존경합니다. 박수 박수 쩍쩍쩍쩍. 그렇게 도움이 됐다는 생각에 기쁜 마음으로 유수풀을 나서는데 앞에서 다른 lifeguard 분이 또 튜브를 들고 이동하더라고요. 조금 쉬시라고 대신 바람을 불려고 했는데 어? 오늘의 결론, 도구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시절부터 쓰였다. 끝!